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7월 24일 월요일입니다. 제가 오늘 너무 바빴어요. 예, 갑자기 사실 지금 제가 쓰던 핸드폰 3년 전에 제가 이제 우리 회원님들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게 이제 수익을 많이 내주다 보니까 어떤 분은 쌀도 보내주고 <laughs> 고기도 보내주고 김치도 보내주고 막 전국 곳곳에 특산물 있지 않습니까? 식혜도 보내주고 안 보내주는 게 없었어요. 그게 전부 뭐 화장품도 보내주고 꽃도 보내주고 막 그냥 감사하다고. 그런 중에 어떤 한 분이 그때도 제가 핸드폰이 이리 이제 잘 안 됐어요. 그때는 이제 뭐 카톡을 이래 많이 썼단 말이에요. 지금은 카톡 안 하거든요. 문자 카톡 안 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방송을 반드시 들어야 된다. 그게 하다 보니까 이 카톡이 중단이 돼버린 거예요. 핸드폰이 고장이 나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뻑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회원님들이 이제 막 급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핸드폰을 이제 밖으로 가려고 이제 마치고 이제 밖으로 가겠습니다 하고 이제 방송을 탁 마쳤는데 회원님이 어느 센터에 핸드폰을 딱 그걸 해놓은 거예요. 예. 아, 저는 괜찮다고 안 해도 된다고 계속 그러는데 그 지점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그 핸드폰을 이리 가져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참 그분한테 감사하게 생각했는데 그 핸드폰이 <laughs> 오늘 3년째 되는데 요즘 핸드폰이 좀 다 그렇더라고요. 그죠? 그게 이제 갑자기 한 달 전부터 약간 낌새가 안 좋았어요, 핸드폰이. 예. 근데 오늘 막 딱 이렇게, 예, 수급이 돼버렸어. 그래가지고 이제 막 마치자마자 이제 제가 이제, 한 달 전부터 이제 약간 증세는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핸드폰을 이제 바꿨죠. 바꾸고 이제 그냥 막 일반적인 거 있잖아요. 저는 막 그런 요즘 막 그런 신세대에는 핸드폰은 불편하고 펜으로 쓰는 게 제일 좋더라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지만은 제 이 종목이 쉽지가 않거든. 그럼 여러분들 30억을 버는 게 그게 쉬울 것 같아요? 모두가 그런데도 어떻냐면 모두가 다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 그 모두가 수익이 나는 그 과정의 파동이 얼마라도 단 10%라도 남아있는 것, 그런 종목을 찾아서 제가 드리거든요. 오늘도 수익 났지요. 그럼 보세요. 여러분들이 제가 1,000만 원으로 3년 안에 30억을 만들어 주는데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이런 기준에 오늘 움직인 거 전부 뭡니까? 포스코 홀딩스 60만 원, 에코프로 100만 원, 금양 10만 원, 15만 원, 예? 전부 그런 것만 움직였잖아요, 애들이.
작은 금액이 해봐야 3만 원이고 오늘 상한가 쳤는 거 포스코 인터내셔널 6만 원, 7만 원. 예. 과연 얼마나 살 수 있냐 이거죠. 그러면 저는 뭐냐? 오늘은 저런 애들은 한번 푹 쓰러질 때 오늘 저기서 들어가 봐야 얼마 못 먹는다. 6만 원짜리 들어가 봐야 1,000만 원, 2천만 원밖에 주당 1,000원, 2천만 원밖에 못 먹지만은 그 보이는 순간에 어느 날 푹 빠지는 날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주당 10,000원, 주당 5,000원 그런 날을 노리고 오늘은 그럼 쟤들이 그럼 내일 또 상승할까요? 내일은 조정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럼 내일을 위해서 내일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이제 선정해서 그런 거는 이제 뭐 투자 금액이 한정돼 있으신 분도 조금 살 수 있는 이런 금액의 종목을 드렸거든요. 근데 어떠냐면은 내가 지금 요즘 이 최근에 보면은 이 주식 초보자분들은 제 이 유튜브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초보자는 뭐냐? 오르고 내리는 것밖에 모르는 거예요. 그 자기가 산 거에서 조금이라도 올라가면 아 잘한다. 조금이라도 내려간 데서 아 이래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거든요. 제가 이 종목들을 요리하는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자면 자, 우리가 이거 지금 보세요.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봐봐요. 내가 이거 지금 문외방송에서 드렸지 않나요? 이거 아무리 못 가도 23,000원 간다. 오늘 얼마까지 갔습니까? 23,600원까지 갔잖아. 그러면 대표님은 왜 주당 1,000원 먹고 나옵니까? 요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너무 깝깝하게 움직이니까 그죠? 그 자금을 가지고 우리는 또 다른 데 돌려가지고 먹으면 되거든요. 이거 팔아가지고 이녹스 첨단 소재 사가지고 오늘 이거 최하 아무리 못 먹어도 주당 2,000원 이래 수익을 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이녹스 첨단 소재를 예를 들어 좀 비싸게 사도 내가 여기서 매수 자리를 한번 더 드렸거든요. 그러면 이 밑에서 사신 분들은 여기서 벌써 수익이 나와. 주당 2,000원. 제가 그랬거든요. 수익 나면 이익 실현하고 그래도 아직 못 나신 분은 오늘 49,000원, 49,000원에서 5만원 사이에 매도해라. 오늘 49,550원까지 갔거든요. 그럼 추가적으로 더 안 사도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 근데 어떠냐면 초보자분들은 예? 내가 계속 얘기하는데도 그 도표대로 하라는데도 자기 멋대로 여기 사가지고 여기 밑에 나오면 자기 멋대로 자르고 그 도망가는 거야. 오늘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그게 어떤 종목인지를 모르고 이 매매 방법을 모르니까 얼마라도 파동이 남아있는, 이 보세요. 다 파동이 나오잖아. 지금 오스코텍 같은 경우는 우리 금요일날 들어갔는데 오늘 또 나오잖아. 파동이. 이래 세게 나오는 것도 있고 또 밀리는 것도 있고 그 밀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다 다르거든요. 지금 보세요. 오늘 제가 뭐 했습니까? 이녹스 첨단 소재 오늘 수익 나왔죠. 그럼 내일 지금 보세요. 계속 제가 하라는 대로 딱 하라는 대로 제가 말씀드린 도표대로 하면 수익이 안 날 이유가 없거든요. 이 지금 이런 수급 종목은 단번에 무슨 최저점에 사가지고 최고점에 아나 떡입니다. 어딜 가도 그런 거는 없습니다. 그러면 보십시오.
분할 매수를 뭐 수십 번 합니까? 수천 년 합니까? 예를 들어서 이 주석만 하더라도 요 내가 요 밀릴 때 한 번 더 사라 이라 요 수익 나오고, 요것도 한 번 더 사라 이러면 뭡니까? 요 수익 나오고, 이것도 못 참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라는 포스코 스틸리엄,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저실 오늘 포스코의 반란이잖아. 그게 어디 들어가겠느냐 이거죠. 예? 지금 이 자리에서 이거 들어가면 벌벌 떨면서 막 다 던지는 거, 이런 건 또 들어갈 자리가 또 있단 말이에요. 이런 자리는 그때를 노리는 거지. 지금은 오늘은 투자 금액이 한계가 있으신 분들은 상당히 트레이딩하기가 힘들어요. 예, 힘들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그런 부분까지도 다 감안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그리고 이제 직장인들이 이 방송을 다 못 들을 때는 제가 오늘도 저녁 8시에 뭘 합니까? 오늘 이 종목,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종목 내일 요렇게 하시라, 뭐 요렇게 해라, 다 알려주거든요. 그 방송을 들으시는 분은 너무 쉽지. 다음날 어떻게 되는가. 그럼 자기는 노력도 안 하고 장중 방송도 잘 안 듣고 저녁에 내가 9시에서 9시 30분 단 30분 동안 하는 그것도 청취하지 않고, 그럼 뭘 어떻게 노력하지 않고 수익을 만들려고 하느냐 이거죠. 노력하지 않고 뭐가 되겠습니까? 지금 그러더라고. 이 녹화 방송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고 얘기를 하시는데, 녹화는 어떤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어요. 회사에서도 녹화를 권장하지 않아요. 왜? 이 금융감독원에서 이 증권방송을 만약에 예를 들어서 트집을 잡으려면은 다 걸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거 얼마에 사세요? 이거 얼마에 파세요? 이런 것들이 그 원활한 어떤 그런 방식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이데일리온이라는 데는 어떤 곳입니까? 큰 기업의, 그죠? 언론사란 말이에요. 언론사. 그 문제시 되는 것을 하고 싶겠어요? 사람은 좋은 사람도 있지만 좋다가 나쁜 사람도 있고 나쁘다가 좋은 사람도 있고 천차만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죠? 그럼 괜히 쓸데없는 거, 그거 뭐 문제시 되는 거 해가지고 또 회사를 상대로 이렇게 하면은 그 노이즈만 생기고 뭐가 좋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뭘 어떤 제도권 안에서 뭘 안 할 때는 아, 그만한 이유가 있구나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지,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상당히 좋은 효과가 가고 그러면은 왜 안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왜 맨날 1 더하기 1만 생각하느냐 이거죠. 아, 이 사람들이 이런 걸 해가지고 더 어떤 홍보, 제가 예를 들어서 제 유료 방송을 전부 녹화해가지고 올려놔면은 얼마나 홍보 효과가 있겠습니까? 예? 와, 매수했습니다. 수익 났습니다. 수익 나시면 쫙 찍어서 쫙 있고 얼마나 홍보 효과가 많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걸 안 할 때는 뭡니까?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자, 돈이라는 것은 잘 보세요. 전부 다 똑같은 뭡니까? 환경 속에서 전부 다 똑같이 이렇게 볼 수 있나요? 아니잖아요. 누군가는 더 노력하는 사람한테 더 기회를 주는 거고, 그렇지 않나요? 왜 여러분은 노력을 하려고 하지 않느냐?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장중에 방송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못 들었다. 그렇지만 핵심을 9시에서 제가 저녁 9시에서 9시 30분, 30분 동안 핵심을 딱 얘기해 준다. 그날 6시간, 7시간 했던 방송의 엑기스를 딱 주는 거예요. 끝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내가 보면은 이 초보자분들은 조금 오르면 아, 좋아요. 조금 내리면은 안 그러신 분도 있는데, 최근에 오신 분 중에 보면은 미국 지수 조금 빠지면 막 새벽부터 문자 보내고 난리치는 사람이 있고, 자기의 어떤 주식의 이 부족함을 모르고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직도 이 파동에 대한 이해를 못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딜 가도 돈을 벌 수 없어요. 그런 분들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몰아주기 식으로 어느 특정 비싼 종목이 막 이리 움직이니까 소액 투자자들이 지금 상당히 힘이 들다고요. 힘이 들지 않습니까? 제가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제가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그에 맞는 종목을 해서 어쨌든 지금 수익이 나고 있지 않나요? 지금 계속 나잖아요. 오늘. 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오늘 두 종목 들고 있어. 그럼 내일 또 수익 날 거 아닙니까? 뭐가 어렵습니까? 하나도 어렵지 않는데. 그 뭐가 어려워서 이렇게 발버둥을 치느냐 이거죠. 지금 제 방송은 잘 들으십시오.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제가 도표 가르쳐 드렸잖아요. 제가 뭐 5천만 원 도표, 3천만 원 도표, 이제 오시면은 그 카톡방 그게 제일 위에 상단부에 있고, 제가 여기 유튜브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분할 매수만 잘하면은 전부 수익입니다. 전부 매일 수익입니다. 종목도 많지 않습니다. 그 두 개만 딱 지키면은 전혀 문제가 없는데, 욕심을 많이 부려서 한 방에 때리고 분할 매수를 안 하고, 어떤 거는 분할 매수 안 하고 바로 올라가는 것도 있어요. 있지만은 이 개별 종목이라는 거는 안 그렇거든요. 좀 고가 종목들은 좀 그런데 그냥 막 이렇게 치고 올라가고 바로 막 밀어버리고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을 좀 잘 참고를 하시고, 여전히 지금 저희 방에서는 지금 마지막 7월 주에도 오늘도 수익 구조를 형성해 드렸고, 그죠? 그 100주만 들어가도 20만 원 벌잖아요. 아까 또 이수페타시스 조금 들고 있으신 분은 또, 와, 그것도 오늘 수익 대표님 제 조금 남겨놓은 거 해서 뭐 20만 원 벌었습니다. 이런 카톡방 글도 올리더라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30억을 버는 길이 저한테 제가 하라는 대로 하면 너무 쉬운데 잘 들으세요. 자기 생각을 거기다 집어넣고 자기 쪼대로 멋대로 자르고 올라갈 때 막 이리 막 잡고 이러면은 계좌가 깡통됩니다. 그러신 분들은 제 방송을 들을 수가 없어요. 오시면 안 돼. 딱 제가 시키는 대로 당황하지 말고 항상 느긋하게 차분하게 좀 계좌가 좀 살짝 10% 하더라도 아 그래 저렇게 해서 또 내가 저기서 조금 더 사면 올라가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딱 올라가요. 올라가게 돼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조급한 마음을 좀 내려놓고 아시겠죠? 오늘 또 보니까 막 초보자분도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막 이렇게 하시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정착을 하는 거죠. 이제 한두 달 들어보면은 아 여기보다 그 회원님이 그러시대. 방송을 이제 직장인인데 다 듣기는 어렵지만 여기보다 수익이 잘 나는 데가 없기 때문에 계속 여기를 청취한다 이러거든요. 딴 데 가면은 돈 못 벌어요. 예, 한번 가보세요. 돈을 버는지. 못 벌기 때문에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다가 마지막에 돈 다 잃고, 그죠? 그 종착역이 여긴 거야. 대부분 회원님들이 그러잖아. 진작에 대표님을 만났으면 내가 돈을 이렇게 많이 잃지 않고 투자 금액이 많이 있을 때 대표님을 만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제가 그러거든요. 그때는 내가 눈에 보이겠느냐 이거죠. 돈이 많으니까 20만 원, 30만 원, 뭐 하루에 50만 원, 100만 원 버는 게 눈에 보이겠냐 이거죠. 예? 한 방에 그냥 막 몇천만 원, 막 1,000만 원, 2천만 원 벌고 막 그 다음날 5천만 원, 6천만 원 깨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가지고 돈 못 번다고 했죠. 매일 잃지 않고, 지금 잃지 않잖아요. 지금 7월달도 한 번도 잃지 않잖아요. 잃지 않고 하루에 따북따북 얼마씩 벌어가면은 그게 얼마나 큰 수익인 줄 아십니까? 예? 한 방에 내가 뭐 2천만 원, 3천만 원 벌었어. 다음날 1억 깨지잖아. 5천만 원, 6천만 원 깨지잖아요. 그럼 뭐 버는 겁니까? 깨진 거죠. 그래 하지 말고. 그죠? 차분히 30만 원도 소중한 것, 20만 원도 소중한 것, 50만 원도 소중한 것. 50만 원 한 달 벌면 1,000만 원입니다. 이해됩니까? 30만 원 한 달이면 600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해가지고 1,000만 원 벌어도 2천만 원 깨지면 마이너스 1,000만 원이잖아. 마이너스 1,000만 원만 됩니까? 다음날 또 막 도치 가지고 막 셀이 또 몰빵 쳐갖고 또 2천만 원 깨먹고. 그래가지고 1억이 금방 1,000만 원 되고. 다 그러잖아요, 지금. 제가 어떤 우리 회원님 중에 내가 그랬어요. 3천만 원 남아있다 하더라고. 그것도 내 시키는 대로 하세요. 내 시키는 대로 안 하면 그것마저도 다 깨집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죠? 이 30억의 길을 step by step, 오늘 같은 날은 대형주가 많이 움직였기 때문에 그랬다면 또 내일은 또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 용기 잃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반드시 저와 함께 하면은 됩니다. 그리고 내일 제가 또 이데일리온에서 무료방송을 하니까 어떻게 하는가 잘 보시고, 그죠? 또 내일 또 우리 회원님들 수익 많이 나가죠. 지난번처럼 대표님 좋아요, 그죠? 이래갖고 현혹돼 갖고 들어오셔가지고 또 자기 쪼대로 하면 안 돼요. 딱 제가 시키는 대로 그렇게 하시면은 반드시 승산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죠? 자, 오늘 유튜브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제가 오늘 너무 바빠요. 지금 또 이제 운동도 가야 되고 9시 방송도 해야 되고 정신이 없습니다. 예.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